이야기는 조선시대 한 시골 산골 마을에서 시작됐습니다. 이 마을에는 귀신호수라고 불리는 신비롭고 음산한 호수가 있었습니다. 전설에 따르면 호수에는 어느 날 갑자기 나타난 물귀신이 밤이 되면 호수에서 나와 호수 근처에 있는 사람들을 물속으로 끌고 들어가서는 나오지 않는다고 합니다. 이러한 소문들 때문에 저녁이 되면 호수 근처에는 사람들이 다니질 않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마을에서 젊은 소녀가 호수 근처에서 갑자기 사라졌습니다. 사람들은 호수 근처에 갔다가 물귀신한테 봉변을 당해 호수로 끌려갔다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마을을 지나가던 젊은 스님이 이 사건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밤 젊은 스님은 호수에서 이상한 기운을 느끼고 물속에서 무언가가 움직이는 것을 목격합니다. 그 순간 스님은 물귀신을 직접 만나 목격하게 됩니다. 하지만 물귀신은 젊은 스님을 공격하는 게 아니라 슬픈 눈으로 쳐다보면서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달라고 애원했습니다. 젊은 스님은 물귀신을 통해 호수에 얽힌 비극적인 사연을 듣게 됩니다. 사연은 물귀신은 한때 마을의 소녀였으나 마을 사람들에게 억울한 죽음을 당한 후 원한을 품고 물귀신이 된 것입니다. 물귀신은 사람들을 해치고 싶어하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죽음에 얽힌 비밀을 알리고 싶어 하는 것임을 젊은 스님에게 이야기해줍니다. 젊은 스님은 마을 사람들에게 진실을 전하려 하지만 마을 사람들은 젊은 스님의 말을 믿지 않고 오히려 그를 쫓아내려 했습니다. 마을 사람들과 이야기가 통하지 않게 되자 젊은 스님은 조금 더 큰 마을에 가서 도움을 청했습니다. 큰 마을에 있던 사또는 이야기를 듣고 병사들과 젊은 스님과 함께 마을로 갔습니다. 젊은 스님으로부터 이야기를 들은 사또는 호수에서 억울하게 죽은 소녀 죽음에 책임이 있는 사람들을 골라서 처벌하기로 했습니다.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도록 마을 사람들은 일 년에 한 번씩 호수에 제사를 지낸 후에는 호수에는 물귀신이 나타나지 않았다고 합니다.